뭐 요즘에 한강님 노벨문학상 받으신 것만큼 뜨거운 게 이 흑백요리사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저도 받고 이렇게까지 요리 예능이 주목을 받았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커다란 화제가 됐고, 이 우승자분이 가게 오픈을 하니까 한 번에 예약하려고 십만 명 이상이 동시 접속해가지고 서버가 다운이 되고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저는 그래서 좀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궁금한 게 이 프로그램 왜 이렇게 잘 됐을까? 왜 이렇게까지 큰 주목을 받았을까? 그리고 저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걸까? 한번 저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당연히 저 말고 다른 분들이 많이 이야기하시는 거는 평론가 분들의 자료도 많이 찾아봤는데 압도적인 스케일이 있다. 이게 엄청 크죠. 넷플릭스가 제작하는 거고 제작비를 많이 투여할 수 있다 보니까 정육점 하나를 갖다 놓고 수조를 아예 갖다 놓고 그, 거기서 물고기 잡아가지고 <laughs> 요리하고, 이거는 어디서 쉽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 스케일 자체가 애초에 너무 어마무시하다. 이게 있고, 근데 두 번째로 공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흑백 대립이라는 거를 애초에 중요한 컨셉으로 내세웠잖아요. 백수저 요리사들이 있고 흑수저 요리사들이 있는데, 백수저 요리사들은 이미 사회적으로 인정받은 사람들, 흑수저 요리사들은 아직 그렇게까지는 알려지지는 않은 사람들, 이렇게 나눠놓고 이 둘끼리 대결 붙이고 이런 구도를 세우다 보니까 이 계층 격차 문제를 부각시켰다. 그러니까 요즘에 한국 사회에서도 계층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문제를 딱 부각을 시켜서 흥미를 일단 끌었고, 이 요소가 별명을 부르는 거에서 되게 잘 드러나죠. 백수저 요리사들은 처음부터 이름으로 불리고 흑수저 요리사들은 이름을 공개할 수가 없고 다 별명으로만 불리니까, 야, 이게 계급이 낮으면은 이름도 못 밝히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더 흥미를 많이 가졌다라는 견해가 있고, 또 이 안대를 쓰고 심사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가장 하이라이트였다라고 정말 많은 평론가들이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이 백종원 심사위원님이랑 또 안성재 셰프님이 나오셨는데 이 두 분이 안대를 쓰고 백수저 흑수저 일 대일 대결을 하는데 요리를 안 보고 누가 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평가를 해요. 순전히 먹는 것만으로, 맛만으로. 그렇다 보니까 공정성을 극대화시켰다. 그리고 계급 권위를 해소시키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흑백을 나눠놓음으로써 아, 이렇게 계급을 나눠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다가 딱 안대를 쓰고 완전히 공정한 평가 방식을 도입해봄으로써 그 높은 계급이 갖는 권위를 해소해버린다. 이 프로그램 프레이즈가 오직 맛으로 승부하라 예요. 이게 이제 이런 공정성에 대한 의식을 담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고, 또 권력 구도, 권력 대립의 모습이 백종원 심사위원님과 안성재 심사위원님 두 이 신구조합의 미묘한 권력 갈등을 통해서도 발현이 됩니다. 이 둘이 티키타카하는 모습, 그러면서 어느 한쪽으로 권력이 넘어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균형감 같은 거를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도 많이 언급하시는 건데 요즘 넷플릭스가 이걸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이미 유명한 출연자들을 소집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흑수저 분들도 티비 같은 거를 통해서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이미 인스타그램 팔로워 그런 게 되게 많으신 분들도 많고 이미 다 유명한 가게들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백 명을 모셔다가 프로그램을 찍으니까 이분들이 다 자기 인스타에다 올릴 거 아니에요. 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다 올리시니까 자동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가 되는 효과가 있고, 그런데 이런 분석을 떠나서 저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이 흑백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이 시대 정신, 이 시대에 급격하게 일어나고 있는 어떤 강력한 분위기, 정신, 사회적 상황 이런 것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또 어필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공정성 문제 이외에도 다른 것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요리사들이 참 멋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요. 야, 진짜 멋있다. 요리라는 일이 너무 대단한 일이고 저렇게 나는 걷지 못한 저런 길을 자기의 젊음을 갈아 넣어가지고 저 정도 경지에 이른 저 사람들이 너무 멋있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 말고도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이거를 더 존중하면서 잘 봤을 거예요. 단순히 그냥 웃기다, 그냥 흥미만 있다, 긴장감만 있다, 그런 걸 넘어서서 여기 출연한 사람들이 되게 존경스러워 보이고 멋있다라는 게 저는 흥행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이 영상을 보면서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슈카월드에 최근에 올라왔던 영상인데 사무직은 지고 킹산직이 뜬다. 이게 뭐냐면 요즘에 에이아이가 많이 발전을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에이아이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 했더니 지적인 일을 제일 잘하더라. <laughs> 옛날에 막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그럴 때는 어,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은 뭐 로봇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다 사람들 육체 노동하는 거는 다 대체되고 아, 내가 헤드가 되겠네? 이 슈카님이 이렇게 말하셨어요. 내가 헤드가 되고 로봇들이 다 힘든 거 해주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에이아이가 막상 나오고 보니까 에이아이가 헤드가 되고 내가 <laughs> 내가 로봇이 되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에이아이가 열심히 계산해가지고 뭐 시키면은 어, 나는 이제 몸으로 해야 되는 그런 사회적인 상황이 되다 보니 오히려 미국의 기준으로 봤을 때 블루칼라 직종의 임금 상승률이 그동안 화이트 칼라를 압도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우리 사회에 지금 시사해주는 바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보거든요. 어, 최근에 조수민 기자님이 쓰신 어떤 기사에서는 갈 곳 없는 문과 취준생 에이아이 너까지? 이런 화두가 던져졌습니다. 요즘에 취업 난이도가 정말 높다고 느낀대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경기도 워낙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취업 문턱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채용 공고를 보면 작년 대비 지금 인사, 노무, 에이치알디는 십삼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고 총무, 법무, 사무 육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요. 회계, 세무, 재무 오 점 삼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느 정도 단순화시켜서 에이아이가 처리하기에 되게 좋은 직업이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신규 채용을 하기보다는 좀 기다려볼까? 에이아이가 뭔가 해주지 않겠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법학 적성 시험 리트 응시자가 만 칠천오백십구 명으로 역대 최다 인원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엄청난 건 게 한국 변호사 수가 전체 수가 삼만 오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변호사 수의 절반 정도 되는 숫자의 학생들이 지금 변호사 혹은 법조인이 되려고 이번에 한번 시험을 쳐봤다라는 거고, 천구백구십구 년 출생아 수, 지금 막 사회에 나가려고 하는 정도의 나이대 학생들의 수가 육십만 명이에요. 그때 출생아 수가. 그러면은 와, 그 중에서 한 만 칠천오백십구 명이 리트를 쳤다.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높은 비율이 변호사가 되는 거에 도전을 했다는 거죠. 회계사도 그렇고 노무사도 그렇고 지금 다 역대 최대 인원을 찍고 있대요. 응시자 수가. 한 플랫폼 기업 인사 담당자의 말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기존보다 더 적은 인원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 같다. 이미 어느 정도 또 가능해진 것도 있다. 그래서 신입사원을 뽑아 가르치는 것보다 차라리 기존 근무자의 연봉을 올려주며 인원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더 경제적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앞선 기사에 따르면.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의해서 지금 중간관리 업무자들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전문직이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어, 변호사 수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고 다른 전문직 숫자도 마찬가지다 보니까 사실은 그쪽으로 가도 에이아이에 의해서 타격을 받는 거는 어, 마찬가지의 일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전문직이 되기 위해서 시험 공부를 하고 있다. 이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참 경제적으로도 앞으로 포텐셜적인 측면으로도 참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어떤 한 교수님은 분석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과라고 해서 무사할까? 그것도 아닙니다. 어, 씨비에스 뉴스의 머니와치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에이아이에 의해 가장 대체되기 쉬운 업무는 초급 코딩이다. 실제로 요즘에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에이아이가 어, 뭘로 만들어졌어? 코딩으로 만들어졌어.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구조적으로 애초에 코딩을 잘할 수밖에 없어. 물론 복잡한 코딩 하기 어렵지만 고급 프로그래머가 그냥 원래 하급 프로그래머한테 시키던 그런 비교적 단순한 일들, 그런 것들은 이미 에이아이한테 다 시킬 수 있어. 앞으로는 더 시키기 쉬울 거야. 그러니까 똑같이 프로그래머가 되려고 해도 이제는 막 탑급을 찍는 정도로 목표를 세우지 않는 이상 쉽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이 같은 뉴스에서 정보기술, 수학, 데이터 처리, 법률 업무 등도 상대적으로 대체되기 쉽다. 이렇게 언급이 됐고, 이번에 노벨 화학상을 에이아이 개발자분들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상징적인 어, 의미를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사에서 말하는 게 쉽게 말해서 <laughs> 쉽게 말해서 재택이 되는 일은 다 대체가 쉬울 전망이다 앞으로. 왜냐면 재택한다는 거는 결국에 머리를 써가지고 뭔가 계산 능력을 발휘해서 하는 가능성이 높은데, 보통 그런 것들은 다 에이아이가 대체하기가 쉽고, 재택이 안 되는 일일수록 앞으로 대체가 어려울 것이다. 몸으로 하는 거, 사람 상대하는 거, 이런 것들이요. 어, 비슷하게 포브스에서 어떤 한 기사를 냈는데 거기서도 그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에서 가장 대체가 덜 될 직업이 뭐냐? 일단은 사회적, 감정적 요소를 가진 직업. 사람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이야기 들어주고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피부 관리해주고 이런 것도 <laughs> 생각보다 대체가 잘 안 될 거다. 왜냐면 아무리 피부 관리해주는 좋은 기계가 나와도 그거를 직접 사람한테 받으면서 또 이야기도 나누고 그런 것도 다른 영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게 생각보다 잘 대체가 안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복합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직업. 단순 계산 말고 아, 정말로 회사의 방향성 자체를 결정한다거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변수를 인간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인간적인 변수들, 이런 것들을 잘 포함시켜서 복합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협상 능력이 필요한 직업. 그래서 변호사 같은 경우도 시간을 많이 투입하면 할 수 있었던 그런 종류의 변호사 업무는 쉽게 대체가 되겠지만 상대편 변호사랑 아예 협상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인간 대 인간의 일이기 때문에 쉽게 대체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 글에서는 말을 하고 있어요. 어, 뭐를 하든 간에 최고가 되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면은 요즘에는 정보화 사회이기 때문에 자신을 알릴 수 있는 수단이 되게 많고, 그래서 최고가 됐다 하면은 인정받고 그 이름값으로 기계에 의해서는 대체되지 않는 그런 감성을 갖게 되기 때문에 또 되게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사회가 되게 많이 변화한 게 쉽게 생각하면 이래요. 과거에는 주로 사람들이 사고방식이 어땠냐면 직업 자체에 다 급이 나눠져 있고 높은 급의 직업에 가서 그 하방 쪽에 있는 게 낮은 급의 직업에 가서 상방 쪽에 있는 것보다 대체적으로 낫지, 이런 생각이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변호사는 전통적으로 되게 좋은 직업이었잖아요. 반면에 청소일을 한다고 합시다. 청소일은 저는 굉장히 좋은 직업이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인 인식에 관련해서 봤을 때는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했을 때 대부분 사람의 생각이 아, 일단 변호사가 돼서 변호사 중에서 조금 뭐 내가 못하는 게 청소 업무 하면서 내가 청소를 잘하는 것보다 더 낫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였다면은 이제는 어떤 하나의 직군 안에서 그렇게까지 잘하지 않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계적인 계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시간을 많이 들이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일, 이런 거는 다 에이아이가 대체를 많이 할 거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하방이라는 게 무너지는 거예요. 무조건 어느 한 직군에 갔다 그러면은 상방을 찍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앞으로는 자기한테 잘 맞는 일, 자신이 잘할 수 있고 열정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 유리할 거라고 봐요. 어, 나는 더러운 거를 치우는 게 좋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에서 희열을 느껴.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괜히 그냥 남들이 변호사가 좋다고 하니까 변호사 열심히 공부해서 된다, 회계사가 좋다고 하니까 회계사 된다, 이것보다는 정말로 좋은 청소 기술을 발전시키는 게 훨씬 더 여러모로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다시 흑백요리사를 돌이켜보면 여기서 묘사되는 그 요리사분들의 모습이 스토리로 보건 감성으로 보건 맛으로 보건 다 에이아이가 대체 못하는 거잖아. 이런 생각이 저는 강하게 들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그냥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활동, 이렇게 그 요리사의 활동이 묘사가 된 게 아니에요. 각 요리사마다 다 스토리가 있고요. 각 요리사마다 퍼포먼스에서 보여주는 거, 외적인 모습, 그 다음에 말하는 어투, 그런 것들이 풍기는 감성이 다 제각각 다르고요. 당연히 맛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에이아이가 이렇게까지 맛있는 음식을 즉석으로 잘 여러 가지 업무를 처리하면서 만들어내는 거는 앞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겠죠. 아마 그게 다 된다고 해도, 에이아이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고 해도 아마 스토리나 감성적인 부분에서 그냥 평범한 요리사는 대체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수준이 굉장히 높은 요리사의 레벨에 이르면은 거기서부터는 되게 인간적인 요소들이 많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대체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근데 물론 현재 대한민국 자영업은 매우 힘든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뭐 흑백 요리사가 열풍이 불었다고 해가지고 뭐 앞으로 요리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유망할 겁니다, 아 다들 식당 차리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당연히 위험하죠. 정말 지금 내수시장이 얼어붙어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상태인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간적 노동의 가치가 올라가는 시대 정신을 우리가 흑백요리사 열풍을 통해 엿볼 수 있는 게 아닐까? 사람들이 이걸 보고 되게 감동을 느끼고 좋은 느낌을 많이 가져갔던 게 단순히 그냥 뭐 프로그램을 서스펜스가 있게 잘 만들어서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시대 정신의 흐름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고, 한마디로 사회적, 감정적 요소를 가진 직업으로서 요리사를 부각시켰다는 거죠. 이 기계화가 이루어지는 이 사회 속에서 인간적 요소를 많이 지키는 그런 직업, 멋진 직업, 인간다운 직업으로서 요리사를 부각시켰다는 겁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에서는 음식이란 무엇인가, 또 좋은 요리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많이 촉발시킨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백종원님과 안성재님이 서로 다른 기준을 갖고 서로 갈등하거든요. 음식을 평가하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이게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이 사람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의견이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평상시에는 음식이라는 게 그냥 뭐 맛있으면 되는 거지, 아니면 뭐 플레이팅 잘했으면 최고지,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하고 넘어간다면 조금 더 다채로운 각도에서 음식 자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어떤 때는 뭐 의도를 굉장히 중요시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일단 맛이 최고로 그래 중요하다 이런 게 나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스토리를 굉장히 중시하는 부분도 있고, 또 재료에 얼마나 충실했냐 이런 거를 볼 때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장면이 그 나폴리 맛피아님이 예선 때 꽃을 올려놨는데, 식용꽃을, 그러니까 이 안성재 셰프님이 이거는 필요 없는 건데, 맛을 위해서 필요 없는 건데 그냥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나는 이건 잘못됐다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요. 그래서 보류를 주는데, 이런 식으로 음식에 꽃이 올라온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게 필요한 건가 아닌 건가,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 해보게 만드는 부분이 되게 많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어, 이런 특징은 전문 예능인이 없다라는 포인트를 통해서 더 잘 발현이 돼요. 이 서바이벌은 예능의 형태이긴 하지만 전문 예능인이라고 불릴 만한 출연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웃는 예능이 아닌 진지한 요리 대결의 포맷을 더 강하게 띄고 그 사이에 사이에 웃음을 끼워 넣긴 하지만, 음식은 우리의 일상을 이루는 너무나 가까운 것이지만 사실 아주 대단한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명확하게는 아니더라도 느낌적으로 하게 만들어요. 이게 음식이라는 게 단순히 영양소인 것만도 아니고 또 단순히 맛있는 것인 것도 아니고 그거를 뛰어넘는 무언가인 게 아닐까? 우리의 일상을 이루고 있는, 우리가 맨날 먹는 너무나 가까운 사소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우리의 그 사소한 일상을 이루고 있는 그 음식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의미로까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저는 대가 백수저들의 출연도 여기서 되게 어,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 백수저분들은 솔직히 요리로 인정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미 사회적으로 충분한 인정을 다 받으신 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자신보다 약간 덜 알려진 분들과 경쟁을 한다. 그런 모습이 물론 이분들도 어떤 현실적인 이유에서 대부분 출연을 결정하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한 열정, 창조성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준 부분이 분명히 저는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우리가 여기서 인간성을 많이 느끼게 됐다는 거죠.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외계인이 침공을 한다면 인간 스스로에 대한 생각이 촉발되지 않을까? 그동안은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니까 자기 만족적인 상태에 빠져 있을 수 있었다면 그 상태로부터 빠져나와서 조금 더 자신에 대한 생각이 촉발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비슷한 일이 외계인은 침공하지 않았지만 저는 에이아이라는 대립물이 출현한 것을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 발현이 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점점 더 기계화가 일상을 강력히 지배하는 상황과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이게 단순히 다른 기계적인 것들이 우리 삶 안에 있었을 때는 아 그래 저거는 그냥 단순한 것들을 대체하는 거고 그냥 물질적인 물리적인 것을 대체하는 거고 여전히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인간이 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전히 인간이 자기만족적인 상태 안에 빠져 있을 수 있었다면 이제는 아예 지적인 활동 자체를 에이아이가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일상 속에 우리의 일상 속에 실제로 그게 많이 침투하고 있죠. 알고리즘도 다 에이아이에서 조종되고 있고 그렇다 보니 아, 이렇게 오히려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서 우리가 더 많이 영향을 받고 우리가 에이아이에 끼치는 영향보다도 오히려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에이아이가 나를 지배하는 경향이 오히려 더 강해진 이런 사회 속에서 인간이란 무엇일까? 나는 그래서 뭘까? 이런 물음이 조용하지만 아직 명시적으로 떠오르고 있진 않지만 조용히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봐요. 사실 우리는 기계처럼 살아가는데 굉장히 익숙하죠. 수능 성적표. 남들이 공부하라니까 기계처럼 문제풀이 막 열심히 공부하고 학창시절 때. 그다음에 사회에 나갈 때가 되면은 또 남들 하는 대로 기계처럼 딱 최대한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에 맞게 회사가 원하는 최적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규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엄청 익숙한데, 근데 지금 이 에이아이가 발전한 상황이 되니까 진짜 기계에 의해 위협당하고 있는 인간이라는 기계, 이렇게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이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을 보니까 이분들은 사회의 컨베이어 벨트를 따르지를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들이 이 길이 좋아, 이 길을 따라가면은 너도 적당한 봉급을 받고 적당한 성공을 거두면서 잘 살아갈 수 있어 라고 합의된 그런 기존의 흔한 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따라가지 않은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요리라는 게 그냥 도전한다고 누구나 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게 당연히 아니잖아요. 그리고 힘든 일이고 주방에서 일하는 게 저도 옛날에 떡볶이집에서 일했던 적이 있거든요. 정말 고된 일이거든요, 주방 일이. 근데 그거를 뛰어들어서 뭐 십 년, 몇십 년 이렇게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부으면서 어떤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잖아요. 이분들은 단순히 생산성 높은 기계가 되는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자신의 무언가를 하고 싶었던 사람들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연대회에 나와서도 자신의 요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고, 이분들은 오랜 시간 기술을 갈고 닦았죠. 육체적으로 어떤 잘 작동하는 기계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기술을 갈고 닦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계적으로 요리를 하는 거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거, 모습은 적어도 그랬어요. 상당히 열정을 발휘하고 자신의 스토리를 담아내려고 하고 창의성을 발휘하려고 하면서 정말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려고 했습니다.
이 에드워드 리님의 비빔밥 작품, 그러니까 전 작품 같아요, 이거는. 그게 되게 인상 깊었는데 에드워드 리 셰프님이 이 프로그램의 주인공이 아니냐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가장 많이 주목받았던 인물이고 가장 멋있게 나왔던 인물이기도 해요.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미국에서 살아가면서 나는 되게 비빔인간이라고 느꼈다. 나는 어느 쪽에도 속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이 비빔밥으로서 나타냈다 라는 건데, 이 비빔밥도 사실 이게 비빔밥인지 아닌지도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사실은 좋은 점수를 못 받았거든요. 안성재 셰프님이 이거는 비빔밥인데 비벼 먹는 형태가 아니라 포크 나이프로 잘라 먹는 형태이기 때문에 밥을 비벼가지고 이 안에 넣었거든요. 넣고 이렇게 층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쌓은 거예요. 이거는 내가 비벼 먹어야 그게 비빔밥인데 비빔밥이 아니네? 이렇게 하면서 낮은 점수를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르게 평가하시는 분들은 이게 과연 비빔밥이냐? 라는 질문을 촉발한다는 것 자체가 이 분의 스토리를 이미 담고 있다. 이 사람은 미국인이냐 한국인이냐. 사실은 어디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우리가 상당히 많이 공감하고 음식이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닌 그것을 훨씬 넘어선 무언가인 체험을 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정확한 quote로 따온 건 아니긴 한데 제가 지나가면서 이런 걸 봤어요. 우승자 나폴리 마피아님께서 인터뷰에서 내 요리는 이탈리아 문화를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맛있는 맛만 낸다 이게 아니라 이탈리아 사람들이 가진 문화, 그곳의 기후, 그곳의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존중을 하면서 그것을 잘 들여다보고 거기로부터 최대한 많은 것들을 배우고 그거를 잘 구현해내는 거, 이런 것이 자신에게는 좋은 요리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그 요리 한 접시 안에는 굉장히 많이, 많은 것들이 진짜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생활하는 방식, 생활의 템포, 어느 생활의 시점에서 무엇을 먹는가, 이런 것들. 대표적으로 이분이 그 편의점 미션에서 우승을 하시잖아요. 거기서 일 등을 하시는데 거기서 티라미수를 만들거든요. 편의점 음식으로. 근데 나중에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서 밝히신 바로는 원래 티라미수가 피곤할 때 먹는 음식이래요. 전통적으로. 근데 보니까 그 심사위원분들이 피곤해 보였대요. 계속 음식을 먹으면서 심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본인은 아, 티라미수를 만들어야겠다 일단 생각을 했다. 그런 게 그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갖고 많은 관심을 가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발상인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단순히 기계적인 발상으로 쉽게, 기계적인 처리 과정으로 쉽게 대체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서 이 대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희열 같은 것을 느낀 게 아닐까? 네, 그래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저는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경외감인 것 같아요. 경이롭다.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이. 이 경외감은 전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리를 하자면 계산 능력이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가 되고 육체 노동의 가치가 주목받기 시작하는 이 시대에 단순 계산 능력을 넘어서는 풍부한 지능, 창의성, 스토리텔링 능력을 요구하며 육체적 능력까지 겸비해야 하는 종합인간으로서 요리사라는 직업을 조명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